아름다운 동네, 아름다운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, 그곳이 바로 아름동입니다. 또 그곳에 여기 세종빛깔 합창단 청소년들이 함께 네, 이 모든 아름다움을 노래할 것인데요. 어, 여러분들의 더 멋진 용기와 응원과 힘찬 박수로 우리 합창단 친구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들 멋지게 잘 준비가 되었습니다. 네. 잠시 후에 우리 도전 골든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 함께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또 푸짐한 선물과 함께 우리 시장님과 함께하는 도전 골든벨 바로 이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라도 개인 사정에 의해서 귀가를 하시거나 네, 퇴장하시는 분들은 나가시면서 목걸이, 리모컨을 꼭 반납해 주시기 부탁 말씀드립니다. 우리 친구들 준비되었나요? 네, 좋습니다. 다시 한번 우리 뜨거운 박수로 부탁드립니다.
박수.